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마을티비가 어김없이 여러분 안방을 찾았습니다. 이번 대구 마을티비는 마을뉴스 제작교육 수료작 그 세 번째 시간입니다. 지금까지 모두 일곱 편을 수료작을 보여드렸는데요. 오늘은 마지막 그 두 편을 소개합니다. 쑥스럽지만 여기엔 제가 만든 작품도 있습니다. 저도 지난번 마을뉴스 제작 교육을 받고 작은 영상을 한 편 만들어 보았습니다. 처음엔 제 주변의 일들을 영상으로 남기고 싶어서 만들어 봤지만 막상 만들어 보니 무척 어려웠습니다. 그래서 요즘은 이걸 계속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하는 고민에 푹 빠져 있습니다. 저희들의 작품 마지막 편 유혜진의 텃밭 가는 길, 그리고 저 박종화의 거리의 춤꾼 박정희 두 편 감상하시겠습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난달에 열렸던 팔거천 문화제 행사 영상을 보시겠습니다. 안미영 마을피디의 작품입니다. 재밌게 보시고 격려 바랍니다.
대구시 동구 율하동. 아파트 단지 옆에 대규모 텃밭이 생긴 지 올해로 오 년째. 올해부턴 발달장애 청년들도 텃밭에 참여한다.
또 이 년 차예요.
이 년째 작년에 한번 하고요.
<laughs> 저희 아들이 하고 싶어 해서 네, 저희 아들이 냈어요.
하고 좋아해요?
어, 엄청 좋아해요.
어,
특히 이제 고구마 캘 때 제일 좋아해요.
어,
이게 땅을 파니까 너무 재밌나 봐요.
어,
와서 안 하더라도 여기 책도 있고 해서 놀기도 놀고 같이 애들 또래가 또 맞으니까 오면 여기서 같이 밥 먹고 놀고 하기 좀 좋아요.
음.
이런 곳이 잘 없잖아요. 네. 시골 안 간 다음에는. 네. <laughs> 신고 물 한번 살짝 줘야 돼.
어, 알았어.
그럼 조리개 두고 갈까?
저, 이거 찍어놔야 요요 올라오는 작년 전 주인이 심어놓은 거. 그래서 우리 올길에 좀 몇 개 달려갖고 따먹었는데 씨받아 보려고. 따서 따먹으면 되겠다. 엄마 이거 달렸다. 여기 달렸어. 이렇게.
어.
텃밭 가꾸기 어떤 점이 좋으신 것 같으세요?
아, 식물 크는 재미도 있고, 심지어 식도 안 하고 먹어도 돼요. 그래서 그래, 또 친환경적인, 어, 잔디 깎는 거 그거 하고, 야, 뭐 섞어가, 섞어, 섞어갖고, 그 친환경적인 비료도 또 만들어요, 자체에서. 고추, 그 다음에 가지, 토마토, 오이, 오이, 그런 식으로. 운동 삼아 해야지. 손자, 손녀들 오면, 야, 텃밭 가꾸는 거, 그것도 저도 와가 따먹고 가꾸게 되면 실습도 된다, 인겨.
고디가 있어갖고 이게 다 뜯어먹고네. 벌레가 있어갖고. 그래서 심어놓고 한 보름간 어디 갔다 왔더만 이, 이 모양이네. 이, 이네들이 다 먹네.
옛날에 농사 지어 보셨어요?
네.
아, 어디서, 여기 말고 다른 데서요?
예. 원래 농사집에 태어났으니까 지어봤지.
아, 시골에서 농사 지으셨어요?
예. 이거 뭐 노력한 만큼 먹거리도 안 나오고 벌써 안 할라 했지만 어쩌다 보니 또 하게 됐네.
잡초 많이 지금 뻐적뻐적 올라오잖아요. 나중에 되면 이래 지금 이렇게 쉽게 할 수 있지만 좀 있으면은 얘네들 뽑아내려 얼마나 힘드는지.
목마르잖아요. 일하다 보면. 그러면 요 생수 갖다 놓으면 마실 수도 있고 자기 거 갖고 올 수도 있고 뭐 또 이렇게 있으면 또 차 한 잔씩 나눌 수도 있고 이, 이, 이게 이제 어울림 아닙니까, 그죠? 그렇게 뭐 수확도 좋고 어? 그것도 뭐 고추라도 하나 따가면 좋고 또 여기 와서 이웃 사람들하고 이렇게 어울리는 이것도 좋은 거 아닙니까, 그죠? 예.
농사도 이래 크는 고습 숨어가지고 크는 과정이 자랑스럽잖아.
그렇지.
이게 하루 있다 오면 또 이래 크고, 음.
맞아. 애기 키우는 거하고 똑같지.
어, 일반 경작자로 왔다가 사 년 전에 아, 이건 다섯 평은 난 너무 작다. 이게 사천 평을 전부 한번 해보고 싶다. 그래서 제안을 사회적 협동조합에 제안을 드려가지고 여기서 이제 그때부터 매니저 역할을 하게 되고, 어, 이 년이 되면서부터 어, 유기농업 기능사 자격증을 취득을 하고 또 이제 도시농부 학교 이런 강사, 어린이집 텃밭교실 강사 활동도 좀 하게 되어 가지고 사실은 본업이 바뀌어 가고 있는 것 같아요.
공공텃밭은 해마다 이맘때면 푸른 밀이 한창이다.
저걸 불에다가 살짝 그슬러 가지고 비비면은 그렇게 맛있어요, 저게. 그런 체험도 하고 그날 또 주민들한테 비빔밥, 이 텃밭에서 나온 채소들을 나눔 받아가지고 재능기부 받아서 어, 비빔밥을 해가지고 주민들하고 나눠 먹는 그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. 또 이 도시 삶이라는 게 서로 이웃과 이웃이 누구인지도 모르는 그런 삶인데 이곳 텃밭이라는 곳에서 나와서 어, 서로 소통을 한다는 것 자체가 그 하나만큼으로도 굉장한 수확이라고 할 수 있죠. 어, 이런 딱딱한 도시에 이런 텃밭 하나쯤이 있음으로 해가지고 우리 주민들과 소통되는 공간의 자리로 계속 남아주었으면 하는 그 바람이 굉장히 간절합니다, 개인적으로.
되는 대로 그 붙었다가 공공부가 왜?
뭐 상추, 대파 많이 심었어. 열한 뭐 세, 세 가지 정도.
어. 근데 비 오는데 걱정되셔서 나오신 거예요?
아니요, 그냥 집에 있으니까 그냥 가보고 가까이 있으니까.
보고 싶어서 보러 왔어요.
요 그림도 보고 여기 가면 되는
토끼 저 티비에서만 봤어요.
씨앗을 품은 흙과 대지를 적시는 비바람. 그 속에 자연과 사람, 사람과 사람이 어우러지는 곳.
손자들도 이유식하고 하니까 그 유기농으로 농사 지어, 지은 걸 할머니가 그 이유식 좀 만들어주고 싶어서.
네.
고추랑 딸기랑 딸기랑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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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양상추인가? 양상추인가? <laughs> 야.
자연의 선물을 바라며 소소한 일상을 경작하는 곳. 그래서 우리는 텃밭에 간다.